헝그리앱TV. 요즘 개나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 많으시죠? 하지만 여건상 직접 키우지 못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애완동물을 기를 수 있는 게임으로 대리만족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함께 보시죠. 귀여운 개나 고양이가 아닌 독특한 애완동물을 원한다면 넷마블 게임즈의 드래곤 스트라이커를 추천합니다. 애완동물을 키우면서 액션을 즐길 수 있는 모바일 알피지인데요. 펫은 용을 포함한 이백오십여 종이 등장한다고 합니다. 지정한 펫의 등급만 올리는 고정 진화와 두 종의 펫을 합쳐 다음 단계의 새로운 펫을 얻을 수 있는 랜덤 진화가 있는데요. 최고 칠 성까지 성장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. 또한 유저들과 경쟁하면서 실시간으로 자원을 약탈하고 영토를 넓히는 점령전, 펫을 이용해 전투를 벌이는 펫대전, 펫의 능력치를 강화시킬 수 있는 룬 시스템 등 다양한 요소들도 함께 갖추고 있어 더욱 흥미로운 게임인데요. 잘 키운 펫 하나가 게임에 주는 영향력이 어마무시하다고 하니 용 한 마리 들이시고 전장에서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. 애완동물들과 신나게 놀 수 있는 즐길거리가 마련된 게임도 있습니다. 바로 이에이 코리아의 인기 모바일 게임 심즈 프리플레이인데요. 개나 고양이 등의 애완동물을 키우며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애완동물 공원이 있다고 합니다. 신비의 섬 꼭대기 부근에 자리한 애완동물 공원에는 게임 속에서 키우는 고양이나 개를 애완동물 공원으로 데리고 가서 멋도 낼 수 있고 고양이 카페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또한 애견 스포츠 경기장이 있어서 애견이 구르고 균형을 잡고 점프를 하며 뛰어놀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장애물 코스와 같은 애견 훈련을 통해 새로운 묘기를 가르칠 수 있다고 합니다. 끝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즐기면서 유기동물을 후원하는 게임도 있습니다. 소셜벤처 위아는 유기동물의 사회적 문제를 인지시키고 입양률을 증진시키기 위한 모바일 게임 파피홈 우당탕 보호소를 개발했는데요. 총 서른 종에 해당하는 강아지와 고양이 캐릭터를 구조한 뒤 사료주기, 놀아주기 등을 통해 친밀도를 높여 입양을 보내는 게임으로 캐릭터들의 사료를 지급하면 실제 유기동물들에게 사료가 후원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합니다. 또한 유저는 실제 유기동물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해당 보호소의 웹페이지에서 유기동물 입양을 위한 상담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오늘 소개한 게임 외에도 다양한 게임들을 통해 동물들을 위한 활동을 펼칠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헝그리앱TV.